오늘의 ETF는 TZA ETF입니다. TZA ETF는 Direxion Daily Small Cap Bear 3X Shares의 약칭으로 미국 소형주 시장의 3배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레버리지 ETF입니다. 이 ETF는 소형주 시장의 하락을 3배로 높이는 것을 목표로 하며 주식시장의 하락에 노출을 제공합니다. TZA ETF는 주식시장의 하락을 예상하는 투자자나 미국 소형주 시장의 부정적인 움직임에 노출되길 원하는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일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레버리지 ETF의 특성으로 인해 주식시장의 변동성을 증폭시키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. 이 ETF는 단기적인 투자 목적으로 더 적합하며 장기적으로 보유할 경우 손실이 증폭될 수 있습니다. TZA ETF를 선택하는 투자자들은 주식시장의 변동성과 리스크를 신중하게 고려해야 합니다. 또한 정확한 시장 타이밍과 주의 깊은 분석이 필요한 투자 상품이므로 투자 결정 시 신중함이 필요합니다.